아, 나, 아, 웨이, 아, 나 그거, 그거 말하고 싶었다.
음, 뭐예요?
샤오쥔 그 웨이브이 친구들이랑 하, <laughs> 나 코스프레 한 거 봤거든.
음. 아, 그거야? 할로윈이야? 아, 아, 코스프레.
나 그
네.
그거 솔직히 보고
토했, 토했어.
대박이었어.
되게 몸 좀 안 좋았어. 갑자기.
아, 몸에, 아, 몸이 안 좋아졌어?
음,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속이 속이 안 좋았어.
이해해, 이해해.
아,
이해해, 이해해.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재밌게 했더라.
속이 안 좋았어.
다. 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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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컨셉으로 했던데?
네, 공주. 네, 맞아, 맞아.
맞지?
맞아.
네, 윈윈 대.
너는 뭐 했어?
아, 저요? 제스민. 네, 제스민.
재스민 공주였어?
네.
봤다며.
맞아.
어, 그러니까
아,
뭐야?
그게 누가 누군지 몰라. 아니, 그러니까 다 공주인 건 아는데 머리가 다 길더라고.
아, 그래? 오케이.
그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나는 그거 보고 좀 빡쳤어. 왜냐면 나도 이, 이런 분장해서 눌러버려야겠다고 생각, 생각 좀 들었어.
왜, 왜, 왜? 어. 아, 그럼 만약에 분장하면은 어떤 공주 할 거야?
어떤 공주? 신데렐라 했어?
신데 아, 했어. 윈윈.
근데 솔직히 그 다,
제가 재현이 형이랑 또 여기서 예전에 할로윈
어? 어,
음.
아, 맞아.
그 커플로 그렇네
Jack and Ross. Jack and Rose.
와, 야, 그게 언제냐?
갔었지. 어, 그게 아마 재작 재작년 같이 작
와,
아, 진짜?
맞아.
Romeo and Juliet 있어.
재작
맞아, 맞아.
아니.
줄리엣. 나 다음에 다음에 줄리엣 한번 해볼게.
음. 음.
로미오 누가 할래?
어?
로미오.
로미오?
어, Romeo and Juliet. 로미오 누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안 해줄 건데?
그럼 하지 마요.
해줘?
아니야, 싫어요.
알았어, 장난이야.
형이랑 안 할, 안 할 거야.
장난. 알았어, 알았어.
형이랑 안 할 거야.
<laughs> 천러랑 많이 친해졌죠, 여러분? 어, 어사즈도.
어사즈였구나.
어, 잠깐만, 나는 다 여기 연관돼 있...
와.
어, 그러네. 대박이다.
형, 왜 이렇게 사람들이랑 연관돼?
야, 근데, 근데 솔직히 진짜 둘이 어사즈 찍고 진짜 더 가까워졌어. 맞지?
아, 맞아.
그치, 그치. 그것도
확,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있지.
확 가까워졌어.
아, 진짜 그거 여러분 어, 없지 않아 있어요.
효과가 있었네.
예, 효과가
효과 있어.
효과가 있어.
천러랑도 맛있는 것도 먹고 농구 운동도 같이 하면서 뭔가 요즘 시간도 많이.
맞아. 근데 지성이랑 재현이가 왜 안 친해졌어, 저?
우리? 우린 한결같아.
알았어.
네.
어색하지도 않은 그런 관계지.
어제, 어제 또 찍었죠? 어제 또 사실 누군가 찍었어.
왜?
내가 또 스포 해버렸네요. 아, 근데 어제 그 조합 진짜 대박이었어.
대박이야.
어제 좋아?
어제 조합 미쳤어. 알아요?
아니.
누구네?
아, 진짜?
어.
아, 그래서 갑자기 그 핸드폰 사진이
찢었다. 찢었다.
배경화면이 서로 돼 있더라고.
아, 누군지 알아? 누구랑 누구 찍은지 알아? 그거 진짜 둘이 진짜 어색한 사이 말고 거의, 거의 모르는 사이죠.
<laughs>
모사지야, 모사지.
<laughs> 모사지야.
모사지.
아니, 그 형 잠깐. 아.
근데 이 컨텐츠 많이 찍어도 돼요. 한, 뭐 똑같은
어떤가?
그렇겠지.
사람 또 더, 더 찍어도 돼요.
그런 거 같은데? 다시 하는 거. 몇
어.
맞아, 두 번 한 사람 있어요.
명 중복되는 사람 있는 거 같은데.
어제 중복, 중복했어.
어, 준비했어.
어.
<laughs> 스포 얼마나 한 거야?
<laughs>
어제 중복이었어?
어, 지.
어, 어,
나, oh my god. 아, 너 진짜 위험해.
어,
아, 나 스포 좀 그만해야겠다. 나 좀, 나 좀 조절을 할게.
잠깐만.
맞지?
나 조절을 좀 할게.
뭐야?
나 반성하고 있을게, 반성.
공개, 아, 야, 공개됐대.
아, 공개됐대?
뭐가? 뭐가 공개됐어요?
어.
공개됐어요? 아, 공개됐다고?
뭐가?
아씨.
아,
아, 뭐야.
야, 뭐야.
아, 뭐야, 공개됐어요, 진짜로? 그럼 진짜 편하게 얘기할게요.
아, 그래서 오케이.
지성이랑 윈윈 형 찍었잖아, 그치?
아,
음, 맞아. 아, 다 아시네.
아니 그래서 아까 갑자기 그 지성이 사진이 배경화면인 거야. 윈윈 핸드폰. 그래서 왜?
그래.
아, 어. 아, 다 아시네, 여러분들이.
아,
걔네 브이앱 했어. 아, 맞네. 어제 브이앱 했네.
아, 뭐, 어제 미안 당황했어.
저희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게 저희가 댓글을 읽었어야 되는데 이거 안 보고 이렇게 이렇게 두고 얘기하다가 <laughs> 그쵸?
네.
아니, 진짜 스포하면 뭐가 제일 중요한 거 알아?
뭔데?
음, 음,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스포하고, 스포하고 당황하면 안 돼.
제대로 제대로 말해야 돼.
당황 안 하고 스포하는 티 안 내면 몰라.
그렇지.
아,
스포하면 다른 사람 당황하면 바로 약간 의심된다니까. One, two, three.
아, 아, 저 누구랑 하면 좋, 좋겠어요. 네, 어사즈.
아 어사즈?
네.
누구 있지?
태용이 형. 아, 태용이 형 아니다. 태용이 형 같이 와, 태용이 형이랑 왜 메이크업위시 때문에 좀 친해졌고 그런 자니 형.
아니요, 태양 우리 친했어요. 메가버스 때문에. 네. 아, 자니 형 역시. 네, 다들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 아니, 자니 형 아니면 유타 형, 유타 형.
어, 자니 형이랑 해도 재밌겠다.
Oh my god.
유타 형.
아, 맞아 맞아. 다 형. 와, 상상 못해.
또 와, 샤오쥔 유타 형이랑 찍으면 되겠다.
음.
와, 아 무서워. <laughs>
무섭대.
아니 아니 아니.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만날 일이 별로 없으니까 어색할 수밖에 없지.
와, 유타 형이랑 덕준이도 진짜 신선하겠다.
와, 진짜 상상 못해.
상상 못해?